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엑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 빠르게 예제 파일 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표를 보시면 여기 B열에 상품 이미지들이 들어가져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자, 요 이미지들은 제가 리본 메뉴 삽입 탭에 여기 그림 보시면 셀에 배치라고 해서 셀 안에다가 이미지를 삽입하는 기능들이 추가되어져 있죠. 요걸 이용해서 셀 안에 이미지를 삽입시켜 놓은 것들이에요. 물론 365 버전에서 지원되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기능을 모든 분들이 사용하실 수는 없긴 하지만 올해 24 버전도 이제 출시될 예정이기도 하고 이런 기능들을 좀 더 필요로 했던 분들한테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삽입을 하면 실제로 이제 이게 사과 데이터, 바나나 데이터 뭐 이런 상품명에 대한 설명들은 여기 쓰여져 있지 않은데 제가 이렇게 셀에 삽입되어진 이미지들을 대상으로 해서 함수를 사용하는 사례를 하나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먼저 제가 집계하려고 하는 상품 이미지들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셀 데이터 참조할 수 있듯이 이미지가 삽입되어져 있는 셀을 이렇게 클릭해서 엔터키 눌러주면 바로 이미지들이 나타나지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등호 입력해서 제가 수박 이미지를 하나 더 참조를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사과와 수박 이미지들을 제가 참조를 해 놓을 수 있는데, 자, 요 이미지들을 조건으로 해서 함수가 동작하는지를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SUMIF 함수를 하나 써보긴 할 건데, 제가 참조해야 될 대상 범위가 이미지가 있는 범위가 되고, 자, F4키 눌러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해당하는 조건은 요 사과 이미지를 제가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판매액을 모두 더하고 싶다. 자, 여기도 F4키 눌러서 고정시켜 놓고 엔터키 눌러보면, 자, 이렇게 집계된 결과가 나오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수식을 복사를 해보면 간단하게 수박에 대한 매출도 집계가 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지요. 예, 간단하게 숫자가 맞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이런 식의 작업을 우리가 피벗 테이블에서도 사용할 수 있느냐? 예, 가능하죠. 예, 원본표 범위를 선택을 해서 리본 메뉴 삽입 탭에 피벗 테이블 명령 누르고 제가 원하는 위치, 자, 그러니까 기존 위치 여기다가 피벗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확인 버튼 눌러보면, 자, 이렇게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구성할 수 있도록 나오는데 상품을 선택을 해보면 제가 원본 표에 삽입시켜 놨던 이미지들이 고유한 이미지들만 이렇게 추려서 나타나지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조금 보기 좋게 가운데 나타나질 수 있도록 이렇게 표기를 해놓고 집계를 해보면 판매액을 집계해 봤을 때 오른쪽에 집계된 이 숫자 데이터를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왼쪽에 함수로 제가 집계한 결과와 동일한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자, 전체적인 매출 비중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 피벗에서 하나 더 집계되어지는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판매액 필드를 한 번 더 집어넣고 난 다음에 합계 판매 이 필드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요 값 표시 형식 있죠. 예, 열합계 비율 이런 거 선택을 하면 판매 비중도 굉장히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셀에 이미지를 삽입해서 삽입된 이미지들을 데이터로 인식시킬 수 있는 방식들을 상위 버전에선 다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런 것들이 무조건 좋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다라고 얘기하기만은 쉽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미지들을 가지고 데이터를 인식할 수 있다라 그러면 좀 더 쉽게 이미지들을 데이터들을 컨트롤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발전되어지는 것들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셀에 삽입된 이미지들을 대상으로 해서 참조하고 함수 사용하고 피벗 쓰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자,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해서 업무에 활용해 나가실 수 있으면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